안녕하십니까. 달성 운하센터를 출발하여 모암봉, 고령 강정보까지 1시간 정도 걸었습니다. 2012년 고령 강정보가 완성되었고 국토 종주 자전거 길이 개통되어 전국적으로 자전거를 타는 동호인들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퇴직을 하고 친구 허윤열 실장과 함께 낙동강, 한강, 금강, 영산강, 동해안, 제주도 전체 구간을 자전거를 타고 종주하여 기념 메달 2개를 받았던 추억이 새롭습니다. 고령 강정보는 대구 12 경치 중에 한 곳이며 낙동강 자전거길, 디아크 주변 풍경, 디아크 수상 체험장, 금호강과 낙동강이 만나는 두물머리에서 화원동산, 앞산, 청룡산, 비슬산을 바라보는 아름다움은 한 폭의 진경산수화입니다.
죽곡 댄잎 소리길을 지나 금호강 꽃길을 걷고 있습니다. 달성군에서 시민들의 건강 증진을 위해 맨발로 걷기 좋은 길을 조성하여 맨발로 걷는 시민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금호강 맑은 물에 깨끗한 공기 마시며 걷고 있습니다. 금호강 자전거길, 파크 골프장, 죽곡산과 함께 운동하기 좋고 살기 좋은 다사 죽곡입니다. 지금 시간이 7시 40분입니다. 5시 30분에 달성문화센터를 출발하여 13,000보 정도 걸었습니다. 걸을 수 있고 볼 수 있어 살만한 세상입니다. 앞으로 좋은 영상을 만들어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는 청춘 할방이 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청춘 할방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